안녕하세요, 실리콘밸리 누나 미셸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 동네에 코스트코가 생긴다고 그러면 어떻게 생각하세요? 좋으세요, 싫으세요? 아마 내집 근처라면 싫다. 아니면 조금 거리 있어도 일단 내 동네, 내 도시, 내가 있는 도시에 살고 있으면 너무 좋겠다. 아마 대부분 좋아하실 것 같으세요. 그리고 코스트코가 레지던셜 에어리어는 들어오질 않잖아요. 그리고 또한 코스트코가 생기면 그 시리는 당연히 좋아하겠죠. 왜냐하면 바로 세일즈 텍스, 세금이 엄청나게 거치잖아요. 보통 한 명당 최소한 내가 봤을 때한 200불씩은 들어가면 쓰고 나오는 것 같아요. 어, 이 실리콘밸리에서 조금 떨어진 지역이긴 하지만 플레젠트는 코스트코가 생긴다고 이야기는 나왔는데 거의 10년 전부터 나왔어요. 왜 제가 기억을 하냐면, 그 코스트코가 생기는 자리에 제 친구, 남자친구가 거기 리무진 회사를 운영하고 있었거든요. 고속도로 바로 옆이에요. 리무진 회사니까 뭐 셔틀버스라든지 파티버스라든지, 그 다음에 뭐, 리, 그, 그, 뭐 있잖아요. 굉장히 긴그 파티할 때 타고 다니는 그런 걸 운영해서 고속도로 옆에 위치하고 있는데, 코스트코가 들어오면 자기 비즈니스에 굉장히 영향을 받는다 영향을 받는다는 거예요. 당연하죠. 왜냐하면 트래픽이 엄청나니까 그 리무진 버스들은 타임이즈 머니니까 빨리 들어갔다 빨리 나와야 되는데 그래서 그 친구가 이제 그 남편, 남자친구 회사뿐만 아니라 그 주변에 있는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이 다 반대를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퍼티션 시그니처라고 그러죠. 반대 서명 운동에서 그거 봤는데 저한테 이거 좀 해달라고 했던 기억이 나거든요. 그때가 아마 2014년 후반 그 정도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시그니처를 받으려고 길가에 이제 사람들이 모이는 곳에 있었어요. 저는 그것도 처음에 몰랐는데 그 시그니처도 알바더라고요. 그래서 시그니처 어 퍼티션 잡이라고 이게 시간당이 아니라 뭐개 말레이하면 은 건당으로 시그니처 받는 거에서 받는다고 그때 그랬었어요. 그래서 그것도 이제 알았죠. 그냥 나와서 하는 그냥 자원봉사로 하는 것도 이것도 알바였더라. 그래서 지금 기사를 보시면요, 이, 이 기사가 2015년부터 이제 기사가 나왔어요. 코스코 루머드 매시브뉴 잔슨 드라이브 디벨 e 먼트 여기가 길이 1 차선이에요. 차선이 한 개뿐이 없어요. 그러니까 더더욱 반대를 하시는 거죠. 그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이 코스코가 들어오면 난리 난다. 거기다 또 여기다 주유소까지 하겠다고 그랬어요. 그래 가지고 2015년부터 이 이야기가 계속 나왔는데 결국은 삽은 떴어요. 중간중간에 계속 이야기는 나왔습니다. 반대하는 이야기로. 그러고 보시면 뭐 어, 여기 뭐시리즈 2020년에도 시리즈 그룹 5 for another l 코스 프레즌 코스코. 그래서 굉장히 반대하는 사람들이 많은 건지, 아니면 액티브하게 반대하는 사람들이 많았던 거지, 일단 들어오고 나면 엄청나는 소비자들이 갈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2022년에도 커밍순이었는데, 이제 2024년도가 됐잖아요? 커밍순이 했는데, 지금 보니까 주유소는 굉장히 많이 지은 것 같아요. 그래서, 참, 이런 비즈니스, 지금 한국마트도 지금 빌딩 지어, 빌딩 리스하고 아직까지도 오프닝을 못하고 있으니까 일반 기업들은 망하요 뭐, 뭐 올리기도 전에 망하게 생겼어요. 대기업만 이제 감당할 수 있는 거죠. 그 한국마트, H마트니까 지금 2021년부터 커밍순이 나왔는데 2024년이잖아요. 아직도 뭐 안에는 변화가 없어요. 그래서, 제, 이제, 우리 남편한테 맨날 이 뉴스 보면은, 어, 오빠, 맨날 시리즈 그룹 시민단체들이 반대한다고 그러는데, 그래서 마이클이 그랬어요. 열린다. 언젠가는 하는데, 대기업만이 그 기간을 감당할 수 있다. 지금 2015년부터 뉴스 기사는 나왔고, 했으니까 벌써 10년이 지금, 진짜 되어가는 거죠. 그래서 캘리포니아에서 참 비즈니스 하기 힘들다. 그리고 또 세금은 또 열심히 걷잖아요? 세금은 또 열심히 걷어요. 일단, 이렇게 들어와도. 좀, 프렌들리 해줬으면 좋겠어요. Flight. My dreams are getting stranger lately. I don't know what's in the air. But San Diego drives me crazy. And I pretend that I don't care. Give me one more hit of dopamine. They'll see us in a movie scene. A silhouette of one leg in your jeans. We're either going down in history or going down a mystery. It seems, and it's not fair for me to fall like I do when I don't have you. Now I see your name in playlists and I think you're sending clues. Baby, I'm a fool. I fall in love with you. Didn't miss your flight. And I'm wishing you safe travels. I bet you're feeling quite alright. And you don't know that I'm unraveled. Give me one more hit of dopamine. They'll see us in a movie scene, a silhouette. And it's not fair for me to fall like I do when I don't have you. Now I see your name and playlist and I think you're sending clues. Baby, I'm a fool, a fool in love with you. And it's not fair for me to fall like I do when I don't have you. Now I see your name in playlists and I think you're sending clues Baby I'm a fool, a fool in love with you your life And the game's just me and you. Hey and yeah, she's pretty too good to be true. You can pretend all you like But does she kiss you? The city and do for a change, but I need you to stay. Just as long as it takes me to memorize your face, I'll try it all day. Tell your eyebrows point to your jawbone in just the right way if you made a mistake. You can come back for We traded.